보성 메타세콰이아 길을 가다. 보성군은 북쪽을 정점으로 하고 있는 삼각형의 모습이다. 이 삼각형의 정점에서 보면 강원도 태백산맥에서 갈라진 소백산맥의 두 지맥이 팔자 모양으로 팔을 벌리고 그 팔 안에 보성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성강의 발원지가 일림산 북쪽 계곡인 용추계곡으로 흘러내려 웅치들역 중심을 지나가면서 북으로 유로를 잡으며 120km를 흐르다가 압록에서 섬진강과 합류하여 남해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보성읍에서 광주로 가는 일반 국도 18번 미력에서 봉래 가는 도로 가로수인 메타세콰이아가 가는 길을 멈추게 합니다. 봄, 여름은 푸르름으로 자태를 뽐내고 가을이면 주황색 단풍으로 물들고 겨울이면 설경으로 멋진 그림을 만듭니다. 메타세콰이아 가로수가 주황색으로 물들은 도로를 약 10km 정도 가다 보면 봉래 유정리 계동마을이 있는데 마을 뒤 약 400m에 전라남도 문화재 제133호 3층 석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봉래면 유정리 내기 마을 앞 도로와 개울 사이에 수령이 약 180년 수고가 9m, 둘레가 4m나 되는 왕버들이 세 그루가 있습니다. 현재까지 보호를 받고 있지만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